무작정 좋아한다고 고백하라는 게 아닙니다. 저런 예상치 못한 행동을 통해서 이 여자가 나에게 관심이 있나? 라는 궁금증 정도는 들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당신이 듣고 싶었던 이야기 데이라잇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남자가 일상 속에서 당신을 계속 떠올릴 수밖에 없게 만드는 한 가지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블로그나 팟캐스트에서도 누누이 강조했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원리들은 상대가 당신을 적어도 이성으로는 느끼고 있어야 적용이 가능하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당신을 처음 봤을 때 이 남자의 마음속에 이 사람하고는 연애 못해 라는 생각이 무의식적으로 들었다면 이 남자에게는 이 원리가 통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말입니다. 제가 주변 여자 지인들에게 들어보니까 여자는 처음에는 별로라고 생각했던 남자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좋아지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남자는요, 한번 아니라고 못 박아둔 여자는 끝까지 아닌 경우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원리가 적용되려면 남자가 당신에게 애초부터 호감을 느끼고 있었던지 아니면 당신을 당장 사귀고 싶은 여자로 보고 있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이 여자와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하지도 않는, 그렇게 적어도 당신이 남자의 마음 중간지대에 머물러 있는 상황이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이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이번 영상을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남자가 일상 속에서 당신을 계속 떠올리게 만드는 원리는 생각보다 정말 간단합니다. 그 원리는 바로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남자의 마음에 자극을 주는 겁니다. 여러분은 언제 떡볶이가 가장 먹고 싶으신가요? 저는 그게 언제인지 여러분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떡볶이를 가장 먹고 싶을 때는 주말 저녁도 아니고 일을 마치고 집에 올 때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떡볶이가 미친 듯이 땡기는 순간은 아마 한창 배가 고픈데 누군가가 떡볶이를 먹고 있는 모습을 목격했을 때일 겁니다. 그게 현실에서든 티비나 유튜브에 나오는 영상이든 상관없이요. 그러니까 남이 떡볶이를 먹는 모습이 자극제가 되어서 당신이 떡볶이를 먹고 싶게 만든 거죠. 이처럼 인간을 움직이게 만드는 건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어떠한 자극이에요. 우리가 이 유튜브에서 보는 광고 영상이 영상을 통해서 소비자에게 어떠한 자극을 줌으로써 소비자의 지갑을 열고자 하는 기업들의 전략인 것처럼요. 이건 남녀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자극 없이 내가 관심 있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대단히 어려운 일이에요. 이 원리를 쉽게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몇 년 전에 제 친구가 직접 겪은 일 하나를 얘기해드릴게요. 이 친구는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 서비스 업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회사의 인사 담당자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 그 회사가 대대적으로 부서 개편을 추진하면서 이 친구가 어떤 한 부서 직원들의 일 대일 면담을 맡게 됐는데 그 친구 말에 따르면 그 부서는 여직원 일곱 명으로 구성된 부서였고 그 직원들의 나이가 제 친구와 비슷했다고 합니다.
뭐 그 친구가 처음부터 사심을 가지고 면담을 진행한 건 아니었는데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까 뭔가 면담보다는 소개팅 느낌도 좀 나고 그랬나 봐요. 어쨌든 그 친구는 그렇게 여직원 일곱 분 모두와 밝은 분위기에서 면담을 마쳤는데 면접이 끝나고 딱 한 명이 그렇게 기억에 남더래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외모가 네 스타일이었냐고. 그랬더니 아니래요. 그럼 원래부터 둘이 뭔가 있는 사이였냐고 물어보니까 그것도 아니랍니다. 되려 평소에 자기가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직원은 두 번째로 들어온 여직원이었는데 그분과는 그냥 업무 이야기만 하고 면담을 끝냈다는 거예요. 제 친구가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말한 건 마지막으로 들어온 여직원이었는데 자기도 그날 처음 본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여직원이 면담 도중에 자기가 농담을 던지면 그렇게 잘 웃어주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화기애애하게 면담을 끝내고 이렇게 면담실 문을 열어주면서 그 직원을 보내려고 하는데 그 여자분이 갑자기 똘망똘망한 눈으로 제 친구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이런 말을 하더래요. 근데 우리 이제 영원히 못 보는 거예요? 언젠간 또 볼 수 있는 거예요? 약간 당황했던 제 친구가 웃으면서 당연히 다시 볼 수 있죠. 이렇게 말을 하고 그 여직원을 보냈는데 그 여자분을 떠나보낸 바로 그 순간부터 그 여자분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더래요. 그래서 그 주 주말에 저를 불러내서 이 이야기를 해준 겁니다. 그 말을 듣고 저도 그 상황을 한번 상상해봤어요. 내가 저 말을 들었으면 어땠을까? 어, 근데 저였어도 그런 말을 들었으면 설레서 잠도 못 잤을 것 같더라고요. 그 여자분이 의도적으로 그런 말을 했든 아니면 그냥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내뱉은 거든 상관없이 남자는 여자로부터 저런 말을 듣는 순간 그 여자에 대한 관심이 증폭되게 됩니다. 마치 떡볶이를 먹는 타인이 자극제가 되어서 떡볶이에 대한 열망이 자라나듯이 당신의 저런 말이 자극제가 되어서 당신을 향한 남자의 열망이 자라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간단한 원리가 어디 있습니까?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얘긴데요. 아무것도 심지 않고 콩이 나오길 기대하는 게 어리석은 일인 것처럼 남자에게 아무런 자극도 주지 않고 남자가 당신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 또한 어불성설입니다. 남자가 당신 생각을 하게 하려면 남자가 당신의 마음을 궁금하게 만드세요. 무작정 좋아한다고 고백하라는 게 아닙니다. 저런 예상치 못한 행동을 통해서 이 여자가 나에게 관심이 있나? 라는 궁금증 정도는 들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제가 한 삼 년 전쯤에 멜로디가 너무 좋아서 다운받았다가 가사를 제대로 들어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던 노래가 있어요. 바로 트와이스의 Cheer Up 이라는 노래인데요. 이미 다 아시겠지만 이 노래의 후렴구 가사가 이렇습니다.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여자가 쉽게 마음을 주면 안 돼. 그래야 네가 날 더 좋아하게 될걸. 태연하게 연기할래 아무렇지 않게. 내가 널 좋아하는 마음 모르게. 어, 제 입장에서는 이 노래 가사 자체가 다 충격이었는데 가장 큰 충격은 마지막 구절이었어요. 태연하게 연기할래 아무렇지 않게. 내가 널 좋아하는 마음 모르게. 여러분, 태연하게 연기하시면 그냥 혼자 열연하다 끝납니다. 좋아하는 마음 모르게 하면 그 남자 당신 마음 평생 몰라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 제이와이피에서 나온 노래들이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 수동적으로 행동하는 걸 묘사하는 내용이 많더라고요. 지금 같은 연말 분위기에 어울리는 원더걸스의 Be My Baby라는 곡의 가사도 이래요. Watching, 계속 바라보며 웨이팅, 네가 다가오기만을 바래, 어서 내게 와, 날 데려가 제발. 트와이스의 시그널이라는 노래의 가사도 비슷하죠. 왜 이렇게도 내 맘을 몰라. 언제까지 이렇게 둔하게 나를 친구로만 대할래. 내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닌데. 시그널 보내, 시그널 보내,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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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어, 제 생각에 연애하시려면 제이와이피 노래를 걸으셔. 자, 이렇게 아무런 자극 없이 이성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아, 물론 당신이 길을 걷고 있던 남자들을 뒤돌아보게 만들 정도의 외모를 가진 분이라면 가능할 수도 있어요. 당신의 외모 자체가 아주 큰 자극제니까요. 근데 평범한 사람이 그렇게 행동했다가는 그 마음이 짝사랑으로 끝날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사실을 부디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런데 곱씹으면 곱씹을수록 이제 우리 영원히 못 보는 거예요? 이 말은 정말 걸작인 것 같아요. 특히 이 영원히라는 대목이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잠시나마 그 직원 곁에 영원히 머무는 상상을 했다는 참 귀여운 제 친구의 말을 저는 왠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데이라잇쇼의 데이라잇이었습니다.